60초 한국 뉴스 2025년 7월 7일 월요일. 1. 특검 김계환 전 해병대사령관 조사국민의힘 특검 중립성 촉구. 이명현 특검팀이 순직 해병 수사방해 의혹과 관련해 김계환 전 해병대사령관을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했습니다. 김 전 사령관은 지난해 박정훈 전 수사단장에게 외압을 행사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으며 국민의힘은 특검의 중립성과 공정성 확보를 강조했습니다. 2. 고용보험 노동시간 아닌 소득 기준으로 개편 예고. 고용노동부가 30년 만에 고용보험 적용 기준을 노동시간에서 소득 중심으로 전환하는 입법을 예고했습니다. 특구 프리랜서 플랫폼 종사자 등 사각지대 해소가 기대되며 여야는 실효성과 재정 부담을 놓고 입장차를 보였습니다. 3. 서울 35 폭염 지속 전력 수요 비상. 서울 등 수도권의 폭염이 이어지며 전력 수요가 급등했습니다. 강원 영남 지역도 찜통더위가 예고된 가운데 국민의힘은 전력 안정과 냉방 대책을, 민주당은 기후위기 대응 강화를 각각 촉구했습니다.